Castle.
여기 디마이스, 여기 머리.
벽 쪽에 붙지 마시고
두드리고 있어요.
상대 쪽 특히
라콜 있어요. 라콜 육십삼.
안 되는 거 확인하시고, 라콜 있다니까 그거 확인하시고.
저희 디펜팅 아직 합류 중입니다.
라콜 온다.
문 사십사 퍼센트.
라콜 온다. 라콜 온다.
일 파티 shallow 메모리 삼, 이, 일. Nice. 카운터 준비.
문 십 퍼센트. 문 곧 깨져요.
Hold! 그냥 버텨. 디펜드 막아봐. 기다려. 카운터 볼 거야. 카운터 볼 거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왔어요.
지금 south west 다 나와. Full push 삼, 이, 일 여기 받고 올라가세요. 애니로 애니로 애니로. Pull back pull back pull back. Choke 조심해. 디펜. Hold. Choke 막으세요. Hold.
오시했어요.
우리 옵차.
South east로 도는 중.
기다리세요.
밴드 혼란 십사 렙.
디펜 준비.
Engage.
온다, 온다.
Shallow.
여러분 클릭한 다음에 다 나와서 east deep. 클릭한 다음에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라콜 Charging.
East. East east 걸어 걸어 걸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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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East east 더 와. N E 쪽 삼, 이, 일 여기 다 들어가세요. 빠르게 들어가세요. 카운트 조심해. 가드름 좀. 디펜 준비. 가드름 좀. Shallow 디펜 준비. Shallow 디펜. Nice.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여러분 다 나와. 무조건 이기는 거야 여러분. East 쪽으로.
라콜 west south west 라콜.
라콜 조심해.
Nice.
라콜 해주고 east로.
Nice.
East로.
위에 꼬리 깁니다 우리.
디펜하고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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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카운트 볼 거야. 기다려. 그냥 터져서 기다려. 팍 터져서 기다려봐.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온다. 디펜.
엎어요 얘네.
여러분 inside 삼, 이, 일 그냥 박아. 여기 inside 메모리 위에 다 들어가세요. 다 들어가세요. 디펜 준비해야 돼. Choke choke 조심해. Shallow 케어할 준비하고 다 들어와. 디펜 준비. Shallow 디펜. Shallow
스텔 up 스텔. 라콜 온다. 라콜 사.
라콜 조심하세요.
게이트 나가요.
저거나 오, 사 초.
게이트 나가요. 게이트 나가요. 게이트 나가서 hold. 게이트 나가서 hold.
라콜 쏜다.
라콜 디펜.
Shallow 박았어요.
이게 되게 확인 확인. 저희 다시 들어와요. 다시 돌아와요. 여러분 south east로 얕게 engage five, four, three, two, one. 지금 끌고 거. 다시 다시 pull back 다시 pull back 다시 pull back. South west 게이트 나가요. 게이트 나가요. 게이트 나가요. 게이트 나가요.
게이트 나가요. 게이트 나가서 hold. 게이트 나가서 hold. West, west, west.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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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여러분 다시 north east, north east walking, north east walking. 여러분 north east 얕게 shallow five, four, three, two, one.
라콜 썼어요. 라콜 썼어요.
확인. 다시 south pull back 할게요. 다시 moon hold, moon hold. South east 꼬리 해봐요. South east 나가요. South east 나가요. 여러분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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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push 지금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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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South east pull back, south east pull back, south east pull back, south east pull back.
게이트 다시 들어오면 얘들 못 들어온다.
South east pull back, south. 아,
게이트 다시 들어오면 되잖아. 까비.
졌다 이거.
게이트로 들어오면 됩니다, 여러분. 가지고 오히려.